해당 제품은 검열사에서 출시된 검열 꽈배기라는 제품과 외형과 식감, 맛 또한 동일합니다. 섭취 시 주의사항. 해당 제품은 특유의 부작용이 있으며 이 효과는 섭취량에 따라 심화됩니다. 부작용은 이하의 증세를 포함합니다. 해당 제품을 일정량 이상 섭취했을 시 인간의 피부는 해당 제품과 유사한 질감을 띠게 됩니다. 또한 부작용이 발생한 부위에는 마비와 마취와 같은 효과가 발생합니다. 해당 제품을 일정량 이상 과다 섭취할 경우 검열약과 유사한 효과를 띠게 되며 섭취자는 점점 고양되는 기분과 쾌락의 모든 판단력을 잃어버리게 됩니다. 이로 인해 몸의 반절 이상을 반려동물에게 먹히는 상황임에도 인지하지 못하고 아무 대응도 하지 못한 채 사망한 피해자는 현재까지 검열명에 달합니다. 해당 제품을 한 봉지 전부 섭취한 섭취자는 최종적으로 해당 제품은 일반적인 검열 꽈배기와 동일한 공정에서 생성되었지만 회사 측에서는 어째서 그러한 효과를 발생시키는 이물질이 들어갔는지는 아직 원인 불명이라고 알려 논란이 지속되고 있습니다. 문제 제품은 일반적인 검열 꽈배기 1만 봉지 중 1봉지 정도가 섞여 있는 것으로 추정되며 표면적으로는 해당 제품을 분류해낼 방법이 없어 현재 회사에서는 난색을 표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러나 이러한 사고가 계속해서 발생하고 있음에도 오히려 현재 판매량은 점점 증가하고 있습니다. 해당 제품의 섭취를 주의하십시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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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의하십시오.